이제 케이에프씨가 보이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하고 오셨어요?
아, 예, 그거 뭐야, 에이비에스 직원이에요.
아, 그러세요? 그렇구나. 아, 수고 많으시네.
아, 네네.
올해 에이비에스가 처음 도입돼가지고, 예?
네네네.
그래도 저기 뭐야, 심판들이랑 선수들이랑 그래도 분쟁이 없어가지고 다행히, 그죠?
네네.
아, 야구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아주 그냥.
네, 잘 먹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예, 예.
플레이트를 두 번 치고 나갑니다. 바깥쪽 통과! 삼 구 삼진 이닝 종료. 푸이그는 아쉬움이 좀 많이 남았습니다.
오늘 엘지, 오늘, 오늘 선발 누구야, 오늘? 엔스? 엔스?
네.
오늘 이기겠네. 어, 어.
평가보다 사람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강력한 힘이 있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민제 몇 번이실까요?
어, 십. 예. 아니, 여기 이제 배민이 됐, 됐었어요? 월, 아, 그래, 원래?
네.
내가 처음 와보지, 왜?
그래요? 이거 된 작년 한 팔월부터? 아니, 팔월인가 구월부터 했어요.
아, 그래요? 아, 여기 애견샵도 배민에서 배달했었구나.
배민 스토어에 한참 내려야 카테고리가 있어요.
아, 배민, 아, 저도 이제 고양이 두 마리 키우는데 집에서 시키면 되겠네.
아, 그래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아니, 받았어요, 받았어요.
이거 하나 가져가세요. 받았어요? 아, 이거 드리려고 이거.
예, 저, 아니, 또 이런 걸 또 주세요.
사료인데 육포.
<laughs> 자, 사장님, 고맙습니다.
네,
예, 화이팅 하시고요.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진미.
왔어요.
예. 아, 왔어요? 예.
배를 왔다고.
먼저 타세요.
<laughs>
예.
건국 전쟁이 이승만 대- 그거 전쟁이죠?
어디요?
건국 건 건국 전쟁이 어, 그 영화 아니에요?
이승만? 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안 봤어요?
예, 예.
예.
제가 좀 역사에 좀 약해요.
아니 그 영화 봐야 된대.
어떤 영화야?
건국 전쟁.
아, 건국전쟁 영화가 지금, 아, 개봉했어요?
아이고 <laughs> 그 영화를 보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학생 봤어요?
어떤 거?
건국 전쟁.
아니요.
좋다고 하지. 좋다고 안 그래?
네.
<laughs> 좋다는 말 안 들었어.
아, 보세요. 건국전쟁 보래요. 예, 보.
아.
아니, 난 파묘를 아직 못 봐가지고 파묘 보고 건국전쟁 한번 볼게요.
어, 어, 파묘도 해. 파- 여기 파묘도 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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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안에서.
아, 그래요? 알겠어요. 예, 예, 올라가세요.
네, 수고하십시오.
예, 예. 예, 예. 올라가세요. 아, 티코. 야, 아직도 강남 바닥에 티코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 멋있 티코. 아, 티코 오래간만에 보네요. 예, 어디 가세요? 예, 예. 들어가세요. 예. 아, 와. 아, 너 너무 이쁘게 생겼다. 안녕하세요. 탁심 케밥 오래간만에 왔네.
네, 어서 오세요.
예. 나왔어요?
금방 맞아요?
저는 배민입니다.
아, 진짜로?
진짜로, 리얼리.
개인 지금 없어요.
저, 어, 나 그건가 보다.
이거 맞나요?
오비 이거 맞아요.
어, 수고하세요.
아, 오늘 배달 많았어요? 오늘 배달 많았어요? 바빴어요?
바빴어요.
Very busy?
화이팅! 감사합니다.
갈게요.
예.
여보, 여기 위험해요. 택시 잡으시게? 여기 위험해, 위험해. 여기 위험해. 절로 가서 절로. 여기 차, 차 오잖아, 지금. 가운데로. 에? 아니, 술 얼마큼 먹었어요? 술 많이, 지금 강남역 지금 사거리에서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에? 여기 차 위험하다니까, 여기 지금. 여기 택, 여기 택시 안 잡혀, 여기. 택시 안 잡혀. 제가 택시 잡아드릴게요. 저, 저 위로 올라가세요, 위로. 위로, 위로.